이 중동 얘기는 워낙 복잡한 데다가 한두 개만 얘기해 갖고는 또 의미도 없고 많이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정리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아주 나쁜 버릇이 하나 있는데 한 번 한 얘기 또 하는 걸 싫어해요. 우크라이나하고 레바논 얘기할 때 갑자기 방송에도 막 나오고 하면 어 그때 여기서 했다고 여기서 안 하고 어 저기서 했으니까 여기서 빼자 막 이런 생각을 자주 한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설명이 일, 이, 삼, 사가 있다면 어저께 이쪽 라디오가에서 일, 이 했으니까 오늘은 여기서는 삼, 사, 일만 하자. 요런 실수를 잘해요. 또 이제 방송 같은 데서는 시간을 쪼으니까 편집되기도 하고 여기 라이브 할 때도 어 지난번에 거기서 얘기했으니까 이건 빼자 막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해하는 분들도 있고 고의적으로 곡해하고 악의적으로 왜곡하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늘었어. 그런 걸 떠나서 사람들이 이해가 좀 틀려지니까 그래서 이제는 방송할 때 옛날에 했던 얘기라고 할지라도 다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해를 위해서도 그간의 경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하는 얘기는 내가 예측했던, 과거에 쭉 하면서 예측했던 얘기들을 가지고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측이 틀렸던 부분은 내가 그때 이렇게 예측했었는데 요건 지금 이렇게 됐다 뭐 이렇게 하겠는데 뭐 대부분 예측한 대로 됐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이 가자 전쟁에 일으키게 된 직접적인 원인은 그때 하마스의 테러와 인질 납치였죠. 누적된 원인이라면 이스라엘의 어떤 팔레스타인 강경책, 뭐 그전이라면 또 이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이게 뭐 정말 본질적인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와중에서 이스라엘이 항상 팔레스타인한테 이기니까 팔레스타인에 대한 강경책, 여기다가 온건책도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분위기가 좀 강경책으로 도는 분위기예요. 거기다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와 하마스, 즉 강경파와 온건파의 내분, 뭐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되는 과정에서 하마스가 이스라엘에 대한 분노로도 분노고 팔레스타인 내에서 자기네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도 이번엔 더더욱 강경하게 나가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극단적인 테러 정책을 쓰게 됐던 거죠. 그럼 문제는 뭐 원인이 뭐든 누가 책임이 있든 간에 왜 이런 그런 강경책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게 됐느냐, 이런 강경책이 먹힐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라는 건데, 여기도 이제 몇 가지 전제들이 있습니다. 이건 옛날에 다 나온 얘기들이고 제가 했던 얘기들이에요. 일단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제는 세대가 가면서 정치적 갈등이 생기고 과거 중동전쟁 시기에 이스라엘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어떤 정통적인 정치적 체제나 사회 화합이라든가 하여간 뭐 이런 국가 운영 방식에서 이제 많은 갈등이 생겨나고 변화가, 변화를 추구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지난번 반 네타냐후 운동 같은 거대한 일이 벌어졌던 것이고, 네타냐후가 사법부 개혁하려고 했던 것도 그런 거의 연속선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어떤 경우든 나라의 내분과 정치적 갈등이 보인다는 것은 그 상대 팀들에게 뭔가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우리가 뭔가 할 수 있겠다는 희망을 주는 요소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다 대만 침공 위협 등등 하다 보니까 미국의 힘이 한계를 드러내고 있었어요. 그러면 미국의 지원이 없는 이스라엘, 유럽의 지원이 없는 이스라엘, 거기다가 이제 세계의 어떤 이스라엘에 대한 여론도 많이 안 좋아졌죠. 그리고 무슬림 세력도 굉장히 커졌고, 그러니 과거처럼 절대적인 지지를 받지 못할 것이다. 이런 계산도 작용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군이 그 막상 이제 전쟁이 벌어졌을 때 단기간에 가시적인 성과를 내긴 힘들 것이다. 인질과 지하 터널과 뭐 여러 가지 등등등등 가지고 있다면 이스라엘이 그렇다고 뭐 옛날 그 나치 시절처럼 뭐 무작정 학살하고 들어갈 수도 없고, 뭐 이스라엘군이 학살한다고 비난도 많이 받지만 그래도 옛날 전쟁에 비하면 그렇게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게 동원령 체제니까 장기전도 하기 힘들다. 그렇다면 단기간에 승부를 내야 되는데 단기간에 승부를 내서 인질을 구출하기는 힘들다. 전쟁이 교착 상태에 빠지고 미국은 지원하지 못하게 되고 헤즈볼라와 이란 등이 가세해서 이스라엘이 사면초가 되면 이스라엘은 전쟁 지속 능력도 안 될 것이고 내부에서 반 네타냐후 반전 여론이 확산될 것이다. 적어도 하마스와 헤즈볼라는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마스가 테러를 했고 어, 이스라엘이 뭐 당연히 이제 반응을 할 때 헤즈볼라가 뭐 위에서 폭격하면서 하마스 치면 우리가 참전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남북 양면 전쟁에 협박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엔 이스라엘이 제대로 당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처음부터 했던 말이 절대 안, 그렇게 안 된다. 음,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이 전략적인 승리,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한다거나 이런 전략적인 승리는 힘들지만 전쟁에서의 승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어, 쉽게 할 수 있다라고 늘 주장했었어요. 뭐 그 지난번에 무서운 이스라엘 편에도 말했지만 첩보전이라든가 뭐 특수부대, 전쟁 수행 정략 이런 거 지금 보면 보면 볼수록 점점 엄청나게 드러나죠. 이번에 그 삐삐 폭탄 사건 같은 것도 도대체 이걸 몇 년 전부터 준비했다는 거야. 그리고 그때 무서운 이스라엘 편에서 말했지만 첩보라는 게 하루 이틀에 구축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 그 편을 한번 다시 보시면 음, 그런 어떤 첩보망의 구성이라든가 정보 조직 역량이 진짜 엄청나다. 그리고 그때 내가 그렇게 말 아직 다 드러난 게 아니다. 왜냐하면 뭔가 공작을 하고 사업을 하면은 첩보 조직은 노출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걸 쪼은다고 이거는 다음을 위해서 쓰지 말아야 돼. 막 이런 게 있는데, 야, 이번에 이거 삐삐 폭탄 터지는 걸 보니까 도대체 어디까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인 것 같아. 거기다가 뭐 지하 터널 위치도 다 알고 있었고, 지, 뭐 특, 특수작전 부대도 다 준비하고 있었고, 결과적으로 뭐 완벽한 성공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예상보다도 전쟁을 대단히 효율적으로 운영을 했죠. 사실 희생자 비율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군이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시가전만 들어가면 하다못해 미군도 이라크에서 시가전 들어가면 희생자가 치솟는데 이스라엘군 희생자를 한번 보라고. 그만큼 일방적이고 압도적인 군사력과 정보력 그리고 준비, 효율적인 전쟁 수행 능력을 이스라엘이 갖추고 있었고 장기전 능력도 있음을 이번에 보여줬죠. 이 부분에 대해서 글쎄 뭐 미국이나 좀 어떤 나라들은 판단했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주변 국가들 하마스, 헤즈볼라, 심지어 이제 우리나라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냥 구경하는 사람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전혀 예측들을 하지 못했죠. 그리고 이스라엘 국민들의 어떤 반네타냐후 움직임이 있지만 음, 역대 이스라엘을 그 역사를 보면은 이스라엘은 항상 싸워요, 내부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내부 갈등이 엄청납니다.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우리가 늘 잘못하는 게 무슨 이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뭐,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꽁꽁 뭉칠 거다. 아니에요. 그건 정말 뭐 잘못 알고 있는 거고요. 이스라엘은 유대인이라는 공통성이 있는 것처럼 실제는 동유럽, 러시아, 미국, 그리고 영국, 전 세계에서 이질적인 것에서 모인 진짜 이상한 이질적인 집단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정치나 국내 그 구성이나 이런 것은 굉장히 다원적이고 이념적인 차이도 굉장히 큽니다. 그 갈등이 그렇다고 감춰 있지도 않아요. 뭐 예를 들면 평소에 우리가 전쟁해야 되고 주변에다 악마니까 우리가 막 이렇게 파쇼적으로 통치해야 돼 이러지도 않는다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는 말이 있잖아. 이스라엘 망하게 하는 법은 가만 내버려 두면 서로 목을 물어뜯을 거라고. 그런데 그렇게 싸우다가도 그 주변에 워낙 압도적인 구조 때문인지 단합하는 구조가 있었는데 이번에 그런 구조가 좀 깨어졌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전쟁 앞에서 서로 목을 물어뜯을 수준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판단하는데 역사와 문화적인 식견이 필요합니다. 전쟁 앞에서 이스라엘 국민들은 여전히 단합을 하더라고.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스라엘 이번 전쟁에서 예상치 못한 성공을 거둡니다. 그러면 다 성공했냐? 그렇지 않죠. 제가 늘 했지만 이번 전쟁은 호랑이 등에 탄 것과 같다. 내려오는 방법이 없다. 계속 이기고 물어뜯는데 내려올 방법이 없다. 전쟁에서, 전투에서는 이스라엘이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지만 전쟁이 길어지고 커지면 승리를 얻어도 그 인기를 되찾기 위한 열매도 커야 돼요. 예를 들면 정말 뭐 일주일 만에 전, 그 가자 침공을 끝내고 인질을 구출하거나 하마스가 뭐 이렇게 손들고 인질을 돌려주고 그랬다면야 뭐 신났겠지만 애초에 그거 안 될 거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나는 처음부터 전쟁을 이스라엘 일방적으로 할 것이다. 우리가 그 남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막 고전하고 뭐 양면 전쟁 때문에 벌벌 떨고 이러지 않을 거다라고 했지만 그거와 별개로 실제로 당장 어떤 성과를 거둬내기 힘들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결과 그렇게 됐죠. 단숨에 뭐 인질 구하고 그랬다면야 이게 끝날 일이지만 안 그런다고. 그러니까 계속 이기고는 있는데 호랑이 돼서 내려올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애초에 이게 안 되는 거였어. 그래서 이스라엘도 강경책으로 나간 거는 정말 네타냐후 정권의 좀 실수인 것 같아요. 물론 뭐 자국민이 몇백 명의 인질로 잡혀가는 상황에서 과거가 뭐 원인이 뭐든 간에 그걸 두고 보는 나라가 어디 있겠어. 그러나 어쨌든 현명한 방법은 아니었다는 거죠. 어, 그러나 아무튼 이런 정치적 사심이 들어가는 방법을 사용하다 보니까 일이 점점 더 커지는데 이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해도 해결은 안 된다는 거죠. 강경책으로는 팔레스타인을 굴복시킬 수가 없어요. 그럼 온건책으로 하면 되느냐? 온건책도 또 지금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은 정말 방법이 없어. 나도 뭐 처방을 못 내리겠어. 어쨌든 그냥 강경책의 입장을 보면 이렇게 승리를 해도 제이의 하마스가 또 탄생하고 이스라엘은 비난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국내에도, 이스라엘 국내에도 강경책을 반대하는 여론이 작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타냐후 정부는 충분한 성과를 얻을 때까지 반대파들을 누를 수 있을 만큼 전쟁을 자꾸 끌게 되고 어, 자꾸 새로운 목표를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또 모순인데 가시적 성과를 얻으려면 전쟁이 커지고 길어져야 되고 커지고 길어질수록 국민을 설득하기는 힘들어지고 그 얻어야 되는 열매도 커지는 거죠. 결국 가자지구 전투가 이스라엘이 사실 전투에서는 일방적으로 이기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마스 입장에서도 굴복할 리가 없지. 왜냐하면 가자를 압박하고 끝까지 내려올수록 결국 이스라엘에 대한 비난은 커지고 네타냐후의 정치적 입지, 그 성공을 하더라도 그 열매에 대한 비난은 커질 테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버틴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이스라엘은 또 새로운 목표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치고 뭐 이란이 이스라엘을 치고 야 이제 이스라엘이 양면 전쟁의 위험에 갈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뭔가 <laughs> 패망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헤즈볼라가 언제 치나 이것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저는 애초에 이란이나 헤즈볼라가 전면전 못한다고 계속 얘기했었고 그러다가 경과를 보니까 이건 반대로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를 침공할 수도 있다. 음, 결국 가자지구 문제가 깔끔하게 안 끝나기 때문에 네타냐후 정권을 보존시켜 줄 만큼 이렇게 승리가 열매를 가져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거꾸로 헤즈볼라를 칠 가능성이 높다고 이거 한 두 달 된 것 같은데 제가 그때 동아일보 칼럼에도 썼는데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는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치는 걸 걱정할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를 치는 걸 걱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때는 뭐 별로 반응들이 없더라고. 근데 어, 너무 일찍 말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다가 결국 이번에 이렇게 됐는데 말이죠. 결국 이스라엘은 헤즈볼라를 침공하는 쪽으로 갈 것 같아요. 그러면 헤즈볼라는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침공하려고 하는데 처음부터 이스라엘을 계속 자극을 했느냐? 사실은 이스라엘도 헤즈볼라 전쟁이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고 처음부터 뭐 이스라엘을 어떤 여러 가지 plan B, plan C는 있었겠지만 처음부터 가능하면 헤즈볼라를 침공한다라는 생각은 잘 안 했을 거예요. 그리고 헤즈볼라가 중간에 이스라엘 포격을 중단하거나 어느 정도 화해 제스처를 했더라면 이스라엘도 침공할 명분을 찾기는 어려웠겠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침공 안 한다는 거 아닙니다. 얘들은 뭐 지가 일을 만들어서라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아무튼 헤즈볼라 입장에서는 뭔가 이게 이스라엘의 침공의 위험이 높아진다고 했을 때 적당히 좀 이렇게 끊을 수도 있었는데 약간 그런 제스처를 보인 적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계속 포격이라든가 미사일 공격을 멈추지 않았어요. 이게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침공하게 되는 이제 명분을 주는 거죠. 그렇다면 헤즈볼라는 왜 이렇게까지 하마스를 도우려고 하느냐, 또는 이렇게까지 이스라엘의 침공이 위험이 오는데도 이렇게 자극하느냐, 어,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건데, 음, 여기에 대해서 어, 어떤 이슬람의 형제로서 정의를 위해서, 하마스를 위해서, 팔레스타인을 돕기 위해서 헤즈볼라가 이렇게 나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적 없어. 그건 절대 아니야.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생긴 이래로 중동전 큰 게 네 번, 뭐 레바논 전쟁이 몇 번이야, 세 번, 무수한 전쟁이 났지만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가 진심으로 팔레스타인을 돕기 위해서 싸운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 헤즈볼라는 왜 이스라엘의 침공 위험까지 극한으로 감수하면서 이러느냐? 처음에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압박했던 것은 어차피 헤즈볼라에게 가장 위험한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따라서 이 기회에 약화시키는 것이 유리하다고 봤겠죠. 가자 전쟁 처음에 이스라엘이 곤경에 빠질 거라고 그 전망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다 사람들은 자기 유리하게 보게 되니까 헤즈볼라도 그렇게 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양면전쟁의 위협을 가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계속 건드리곤 있었지만 이스라엘이 그렇다고 약화되지도 않았고 가자 전쟁에서 곤경에 처하지도 않았고, 어, 거꾸로 이제 하마스가 오히려 이제 뭐 전투적으로는 패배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즈볼라는 왜 이스라엘이 거꾸로 자기를 공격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안 했을까? 내가 볼 때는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봐요. 음, 첫째는 국내적인 이유인데, 헤즈볼라는 레바논 내의 다수 정파, 지금 제일 정파이긴 하지만 사실 입지는 불안하죠. 이 사람들이 레바논의 외지에서 들어온 입주들이고 사실상 군벌화되어 있는 집단입니다. 헤즈볼라가 레바논 내에서 안정적인 지위를 확보할 때까지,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서 그들이 토착 세력이 되고 레바논에서 어떤 강력한 군벌이 아니라 그냥 레바논 사람이 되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란의 지원이 절대적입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란의 지원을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국외적으로는 이제 시아파의 어떤 명분인데, 시아파에서 대표적인 세력이 이란과 헤즈볼라입니다. 시아파 입장에서는 이 수니파와의 대결에서 주도권을 줘야 되는데, 가자 전쟁 직전에 사우디가 네온시티 막 이런 계획을 내놓으면서 수니파의 맹주로 나오려고 시도를 했어요. 사우디는 그 석유 개발 이후로 중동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긴 하지만 중동의 역사적인 전통으로 볼 때 사우디는 사실 맹주를 할 만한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물론 그 메카, 그 헤지라, 마호메드가 헤지라를 하고 이슬람교의 근원지가 또 메카이기도 하지만 아무튼 뭔가 정신적인 것과 석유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역사적으로 사우디가 중동의 맹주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네온시티하고 이스라엘 근처에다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중동의 주도권, 맹주 역할을 하려고 나오기 시작했고, 이게 또 수니파의 대표적인 그 집단인 것이죠. 과거 역사를 들여다보면은 일 차, 사 차 중동전 할 때, 음, 사실 전쟁을 주도했던 건 이집트였어요. 그리고 이집트, 그때 사, 나세르의 꿈은 이집트가 중동의 맹주가 되는 거지. 그래서 시리아와 연합해서 아랍 연맹인가 국가까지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집트가 전쟁에서 실패하고 이러다가 이집트가 망하겠다 싶으니까 이집트가 캠프 데이비드 협정 맺고 빠졌어요. 그 뒤로 이집트는 그냥 빠졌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중동 지역의 패권이라는 꿈도 버렸어요. 그냥 이집트는 옛날처럼 그냥 거기서 잘 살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뒤로는 안 도와주잖아. 전에 누가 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시나이에 가자지구 사람 좀 이주시켜주면 안 되냐. 어림도 없다니까. 절대 안 받아줘. 그렇게 해서 이집트가 빠졌고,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평화라는 것이 중동 전체 세계에서 하나의 모델은 아니지만 어떤 부분적인 모델로서는 이걸 성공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왜냐하면 사람들 가치관이 다르니까 어쨌든 오랜 평화를 유지하고 있어요. 음, 그런 모델로 사우디가 이번에 나와서 우리도 이렇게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시아파 입장에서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우디가 이스라엘과 화해하면서 이제 수니파의 맹주가 된다면 남쪽의 이집트, 북동쪽의 사우디라는 거대한 친이스라엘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이집, 이스라엘과 공존하는 거대한 세력이 생기게 돼요. 거기다가 사우디가 가진 수니파에서 입장도 엄청나잖아. 그러니까 이걸 깨트려야 되는 거죠. 이게 이란과 헤즈볼라가 이번 전쟁에 계속 개입하고 우리가 공격한다라고 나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예요. 절대로 팔레스타인을 불쌍해서 도와주겠다는 게 아니라고. 자, 이 과정에서 이란은 멀리 떨어져 있고 이스라엘과 직접적으로 붙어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압박할 수 있는 곳이 헤즈볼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아파의 선발대, 행동하는 시아파가 됨으로 해서 이란의 적극적인 지원도 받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목적은 한 가지는 성공했어요. 사우디가 발을 뺐어요. 더욱 이번에 이스라엘이 뭐 결국 전쟁하면서 이제 수많은 무슬림들의 눈물을 흘리게 했고, 사실 뭐 전쟁하니까 별일이 다 생겼잖아. 민간인 피해도 크고. 그러니까 이쪽 입장에서 보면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자꾸 생기니까 사우디는 이제 이스라엘과 화해한다는 자체를 못하게 됐어요. 최근에도 그런 발언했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과 악수한다는 게 사우디는 불안, 불가능해졌어요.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러면 헤즈볼라의 국내적 목적, 레바논 내에서 헤즈볼라의 입장과 대이스라엘 전쟁을 통한 헤즈볼라의 성장, 강화라는 건 되느냐? 이게 지금 위기에 빠지는 거죠. 하나가 이란의 배신입니다. 이걸 배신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애초부터 판단을 잘못했을 수도 있는데 애초에 이란은 전면전 못해요. 뭐 제가 누누이 얘기했어요. 근데 이게 얼마 전에 무슨 댓글을 봤더니 어, 내가 뭐 틀렸대. 지금까지 뭐 리, <laughs> 중동 얘기가 다 틀렸대. 그러면서 누가 그렇게 써놨다라고. 당신 이, 이란이 말로만 한다고 그랬지 않느냐. 말로만 했잖아. 근데 이제 뭐 중간에 아마 그 뜻은 중간에 미사일도 쐈지 않느냐. <laughs> 그런 뜻인 것 같아. 아니 말로만 한다는 게 뭐 진짜 말하고 돌멩이 하나 안 던진다는 뜻인가. 그런데 중요한 건 정말 헤즈볼라도 판단을 못했던 것 같아요. 물론 내부에서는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다양한 의견이 나왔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어요. 아, 이란도 국내에서 이미 혁명에 대한 염증이 생기고 있어요. 이건 뭐 다 보도됐죠. 근데 문제는 이란이 시아파 맹주로 활약하기 위해서도 국내 안정이 필요해요. 그리고 시아파 맹주로서 활약을 보여줘야 국내도 안정이 돼요. 이게 뭐 서로 영향을 미치는데 결과적으로 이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는 경제 문제가 있고, 경제 문제를 해결하려면 미국이 제재를 풀어야 돼. 미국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곤경에 처해 있다라는 것. 특히 이제 중국 문제가 크니까 뭐 전에는 이란 보고 악의 축이니 모르겠지만 지금은 악의 축이 아니라 악의 막내가 됐어. 중국 문제가 크기 때문에 이란 문제를 이제 놓을 수밖에 없을 거다. 이런 계산을 했던 것 같아. 안 했을 리가 없죠. 그리고 하니예 암살 건수가 생겼을 때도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제재 해소에 주력하고 있어요. 물론 요거는 물밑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정확한 보도는 안 됐고 뭐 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바로 어젠가 이란 대통령이 뭐 미국하고 화해할 용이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게 외교관계, 국제관계에서는요 그냥 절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외교에서 아 내가 이 사람하고 악수할 용이 있습니다 할 땐 이미 교감이 다 됐거나 교감은 됐는데 이제 약간의 흥정을 남겨놨을 때 이제 그런 행동을 해요. 여기서 또 하나 결정적인 사건이 생기는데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하니예 암살과 이란의 행동, 그 미국과의 협상은 이란의 속셈을 완전히 드러낸 거죠. 결국 이란이 물러진 이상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를 침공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이란이 헤즈볼라를 칠 때 결정적인 요인이 하나 있어요. 이스라엘이 가자에 들어갈 때 전투적으로는 완벽하게 이건 하는 거예요, 진짜.
그런데도 승리를 못 얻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네타냐후 정권이 전쟁을 못 끝내고 확전을 한단 말이지. 그럼 레바논에 들어가다 또 늪에 빠지면 안 돼. 그러니까 레바논에 들어갈 때는 전쟁의 승리가 아니라 전략적 승리가 확실해야 돼. 그런데 이건 내가 지난번에 레바논 침공, 이스라엘이 거꾸로 레바논 침공할 수 있다 때부터 얘기했던 건데, 가자 지구는 들어가면 늪이에요. 이건 강경책이든 온경책이든 늪이에요. 근데 레바논은 오히려 열매를 얻기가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레바논이라는 게 지난 오랜 레바논 내전 동안에 세력들이 약해져서 그렇지, 원래 이게 일곱 개, 열네 개 군벌 집단, 군벌이라기보다는 이런 집단 세력들, 그게 결국 군벌화 됐지만 이런 세력들이 존재하던 땅이야. 그것 때문에 내전하고, 음, 그러다 보니까 헤즈볼라도 아직 절반도 안 돼, 레바논 정계에서. 음, 그런데 이 세력들이 지금 사실 풍비박산이 나 있어가지고 헤즈볼라가 힘을 쓰는 건데, 음, 헤즈볼라가 이란과 선이 끊어지고 있다, 이란도 또 적당히 지원해준다 했을 때 레바논 내에서 반 헤즈볼라 세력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호응할 수가 있어요. 이들이 이스라엘하고 절대 친한 거 아니지만 일부는 이스라엘하고 친한 세력들도 있고, 원래 국제정치는 적의 적은 우리 편인 것이죠. 결국 가자에서는 아무리 어떤 승리를 거둬 문제 해결이 안 되지만 레바논에서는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오히려 높다는 거예요. 여기서 헤즈볼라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자세히 보시면 중간에 이제 우리도 이거 할 만큼 했다라고 살살 발 빼는 모습을 보였어요. 처음에는 뭐 당장 침공해서 양면전쟁 할 것처럼 하더니 살살 발 빼는 모습을 보였어. 근데 이때부터 갑자기 이스라엘이 들어가서 그 저기 뭐야 사령관 죽이고 뭐하고 마구치기 시작했어요. 이게 이스라엘이 무섭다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헤즈볼라가 발을 뺄 수가 없어요. 결국 공수역전 나면서 헤즈볼라가 이럴 때 계속 우리가 여기 참을게, 그만둘게 하면은 굴종이 돼버려요. 이렇게 되면은 반 헤즈볼라 세력들이 또 요동할 수가 있다고. 이 군벌 집단은, 이게 헤즈볼라를 군벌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사실상 레바논의 정파는 다 군벌인데, 이런 군벌 집단에게 양보, 권위의 추락은 체면이 깎이는 게 아니라 안에서 붕괴돼요. 이번에 삐삐 사건도 봤지만 헤즈볼라 어떤 사람들이 무슨 비밀 조직처럼 레바논 이렇게 있잖아. 우리가 알고 있는 정당 이런 게 아니야. 여전히 무슨 비밀 세력처럼 전 요원들이 존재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런 사람들이 무너져 나오거나 이런 사람들이 어? 얘네들이 자신감 이런 내고 빠져나오게 되면 그런 조직이 붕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국민이 정당원인 것과 뭔가 조직원적인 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패전한다거나 약세를 보인다거나 위기의 리더십의 위기를 보일 때는 그 조직원의 이탈이 일어나요. 여기서 이제 엄청난 약화가 발생하는 거지. 그래서 헤즈볼라가 발을 못 빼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뭐 적당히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적당히 총 쏘면서 후퇴한다 이런 정도 생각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이스라엘이 진짜 여기서 잘했다는 게 아니라 정말 무-, 능력만 갖고 얘기하는 건데 무서운 능력을 발휘하는 거지. 순식간에 헤즈볼라 기지에 백여 개 넘는 곳을 한 번에 공습했어. 이거는 공습해서 미사일 기지를 깨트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니네들 다 알고 있다는 걸 더 세게 보여준 거예요. 이렇게 되면 타격도 타격이지만 자신감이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이 그 더 상상할 수 없는 이번에 삐삐 사건이 난 거죠. 이번에 이 삐삐 사건이 어, 타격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죠. 뭐 레바논 쪽에서는 뭐 그 별거 아니야 그러지만 절대 별거 아닐 수가 없지. 이 삼천 대 삐삐가 창고 경비원한테 나와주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비밀 요원들, 자기네 기관 조직의 어떤 요원들한테서 일거에 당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 죽고 다친 사람보다도 조직의 동요, 그리고 반대파들의 자신감, 어, 이런 것에서 굉장히 큰 피해가 큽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스라엘은 정규전으로 치고 들어갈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전쟁에서 이기는 게 문-, 아니라 전략적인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자신감이 레바논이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도대체 레바논이나 헤즈볼라에서 얼마나 공을 들여놨는지 이게 거의 공포스러울 정도로 준비가 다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준비가 잘 돼 있어도 팔레스타인하고 이스라엘 문제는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승리를 거둬도 진행이 안 되지만 레바논, 해, 레바논은 이스라엘한테 유리한 결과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삐삐 같은 그런 걸 몇 년 동안 투자를 해서 해놨죠. 이렇게 돼서 제가 볼 때는 침공 위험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그래서 네타냐후 정권은 가자가 아니라 레바논의 승리를 구실로 어, 자기 정권을 유지할 수 있고 다시 이스라엘의 그, 그 저기 뭘까 재정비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올라오게 되는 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레바논에서 한번 졌다. 그래서 뭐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이긴 유일한 세력이다 그러는데 그거는 그냥 전투고 이게 진짜 맘먹고 들어가면 레바논 헤즈볼라가 못 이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이제 완벽하게 승리하는 건가? 아니죠. 팔레스타인 문제는 답이 없어요. 이미 저질러 놓은 것만은 걸 문제를 더 크게 불러일으켰어요. 그리고 레바논 문제도 뭐 친레바논 정권이 쓴다고 하더라도 헤즈볼라를 약화시킨다고 해도 헤즈볼라도 완전히 뭐 무슨 뭐처럼 없앨 수는 없어요. 결국은 좀 유리한 상황, 뭔가 좀 가시적인 상황을 만들기 좋다는 것이 그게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팔레스타인 문제나 레바논 문제는 여전히 남을 겁니다. 어, 문제의 어떤 양상, 복잡성이라는 게 레바논이 좀 덜하다는 거지, 레바논 국민 입장에서 보면 그것도 절대 뭐 팔레스타인 문제만큼 또 안 복잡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전쟁이 전투적인 입장에서 지금 결론을 예측할 수가 있지만 그것이 어떤 세상의 변화를 가져올지, 중동 평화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전혀 예측할 수 없고 나아지는 것도 없고 또 다음 단계로 진행하게 된다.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어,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